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봉고3 파워게이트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매입된 차량인데요. 봉고3 순정 철판 파워게이트입니다. 2014년식 11만 7천 킬로가 좀 넘었습니다. 오늘 매입된 차량인데요. 화물차 치고는 옵션이 좋습니다. 접이식 미러, 히팅 핸들, 열선 시트까지 옵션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은 1톤 중고 화물차 매입, 바가지, 크레인, 영업남바 매입 전문입니다. 나래트럭은 신뢰를 잃지 않겠습니다. 나래트럭은 입으로만 장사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대우 프리마 16톤 오토 알루미늄 2만리터 경질유 탱크로리 소개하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